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수제 뽀송이 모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출처는 잘 모르겠고 이걸 실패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음, 제가 팜팜님 걸 보고 따라했거든요. 따라하는 거거든요. 근데 어, 이게 어, 팜팜님의 식용유를 사용하셨는데 카놀라유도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실패할 수도 있어요. 그 뽀송이 모래 만들기예요. 먼저 준비물은 카놀라유, 식용유가 아마 확실할 거예요. 성공할, 어, 성공 아마 확실하게 하실 거예요. 어머, 근데 방금 뭐가 떨어져가지고 간 떨어진 줄 알았어요. 먼저 섞을 통에다 이 감자 전분을 담아주세요. 어, 옥수수 전분 같은 거 되는지 안 되는지 어, 저도 모르니까 저 다른 분 영상 보고 따라한 거라서 어, 저한테 물어보시지 마세요. <laughs> 저는 이게 어, 식용유가 아니라 카놀라유라, 카놀라유니까 좀 확실치가 않아서 조금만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그리고 섞을 것 필요하십니다. 필요합니다. 전 이런, 이게 감자 전분인데요. 감자 전분은 보통 마트에서 싸게 팔 겁니다. 한 이 정도 카놀라유를 제가 부으신 거 보이세요? 이 정도 넣어주세요. 저도 팜팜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시지 않으셔가지고 이게 성공할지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살짝 뽀드득 소리가 나긴 한데 아무래도 조금 더 넣어야 되나 봐요. 근데 뭐랄까 살짝 그 카놀라유 낭비하는 것 같다는 기분도 드네요. 실패할지도 성공할지도 모르는데. 되게요. 제가요, 어, 지금 바, 목소리가 작잖아요. 지금 열 시 사십오 분이어가지고 사십오 분이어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밖에 가족들도 엄마랑 동생 빼고 다 자고 그래가지고 지금 몰래 찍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조용히 하는 점 죄송합니다. 아니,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양해 부탁드립니다.
이런 식으로 살짝 점토처럼 됐어요. 근데 가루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넣겠습니다. 좀 많이 넣어야 되네요. 아니면 이게 카놀라유라서 안 되는 건가? 이렇게 되기 시작했어요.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짝 점토처럼 되기 시작했거든요. 이렇게 됐다. 그 느낌이 되게 신기해요. 뭐랄까 뽀득 소리는 안 나지만 막 느낌으로 뽀드득 뽀드득 거려요. 느낌으로. 어떤 느낌인지 표현을 못하겠는데 막 만질 때마다 막 뽀드득 뽀드득 거려요. 점토가. 근데 손에 살짝 기름이 묻네요. 제가 많이 넣어가지고. 많이 안 넣으면 어마야 다 튀었어. 안 묻거든요. 제가 알기론. 이렇게 근데요, 여기다 색깔을 섞으실 수도 있는데 색깔을 섞으시려면 파스텔을 갈아 넣으셔야 합니다. 물감은 안 되고요. 잘은 모르겠는데 아마 안 될 거예요. 손에 묻어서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죠. 저는 이걸 뽀송이 모래라고 할게요. 진짜 뽀송이 모래랑 거의 비슷하잖아요. 그쵸? 이것으로 준비물 두 가지, 두 가지죠? 준비물 두 가지 초간단 뽀송이 모래 만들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